API는 모든 고객 경험의 핵심입니다. 많은 웹사이트와 클라우드 기반 앱은 물론 모든 native, 모바일, single page app이 API 호출에 의해 작동하죠. 그래서 사용자를 만족하게 하는 우수한 사용자 경험에는 앱의 성능뿐만 아니라 앱을 지원하는 API 호출도 중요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API 개발자들이 확장성, 성능, 보안을 등한시하고 기능 개발을 중시한다는 점입니다. API 호출에 영향을 주는 확장성, 성능, 보안 관련 문제는 10년 전에 웹사이트에서 겪었던 문제들과 유사합니다. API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너무 많으면 트래픽 패턴의 변동폭이 너무 커지고 예측하기 어려워집니다. 일반적으로 앱에서는 최종 사용자의 단일 요청을 해결하기 위해 복수의 API 호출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네트워크에 문제가 발생하면 API 호출이 지연되면서 앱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아 예금 처리가 되지 않거나 게임 점수가 업데이트되지 않고 재고품 보충도 제대로 되지 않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모바일 device 사용자들은 이런 문제에 민감합니다. 게다가 API의 endpoint는 웹서버와 마찬가지로 해커와 봇의 공격에 취약하죠. 이와 같은 문제로 사용자 만족도와 유지율이 떨어지고 충성도가 하락하며 결과적으로 매출에 타격을 입습니다. 개발자의 의도치 않은 실수지만 해결은 기업의 몫이죠. 하지만 API에 발생하는 문제는 아카마이에서 해결해온 웹사이트 관련 문제와 동일합니다. 이제 아카마이는 전 세계적으로 배포된 클라우드 전송 플랫폼의 탁월한 서비스 범위와 우수한 기능을 활용해 API 배포사가 겪는 문제를 해결합니다. 아카마이가 어떻게 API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보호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려면 www.akamai.com/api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